요즘같이 새로운 아이디어가 쏟아지는 시대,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죠. 좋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성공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한 번의 완벽한 결과보다 수백 번의 반복을 택했던 한 브랜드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친환경 스니커즈 브랜드 올버즈. 단순한 디자인 뒤에 숨겨진 수많은 시도와 그 누구보다도 집요한 반복의 힘을 함께 들여다보시죠. 올버즈의 공동 창업자 팀 브라운. 그가 신발에 관심을 갖게 된 건 2009년의 일이었습니다. 그는 기존 운동화들이 너무 복잡하고 로고로 덕지덕지 덮여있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죠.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단순하고 깔끔한 진짜 나만의 신발을 만들어보자. 처음 만든 신발은 지금의 올버즈가 아니었습니다. 하이탑 형태의 범퍼와 가죽으로 만든 이른바 TV 모델. 웰링턴의 임시 매장에서 판매해봤더니 1000켤레가 순식간에 팔려나갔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성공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팀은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신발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뭔가 더 있어야 한다. 그는 진짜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 반복을 시작합니다. 뉴질랜드 양모 산업에 관한 잡지를 읽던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죠. 신발에 메리노 양모를 써보면 어떨까? 문제는 그 당시에는 누구도 양모로 신발을 만들 생각조차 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양모는 두껍고 무겁고 쉽게 상처나기 쉬운 소재로 알려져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뉴질랜드산 메리노 울은 달랐습니다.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나며 습기와 냄새에 강한 기적 같은 소재였죠. 그는 뉴질랜드 정부의 양모연구위원회에 보조금을 요청해 실험을 시작합니다. 결국 수년간의 개발 끝에 첫 번째 양모 신발을 세상에 선보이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소재를 바꿨다는 것이 아닙니다. 팀은 200개 이상의 버전을 제작하며 끊임없이 개선을 거듭했습니다. 양모의 비율, 조직, 착용감, 디자인까지 그는 정답을 찾기 전까지 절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올버즈가 시장에 나서기도 전에 이미 제품의 대부분을 반복을 통해 진화시킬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팀은 신발 옆면에 로고 하나, 줄무늬 하나 넣지 않았습니다. 트렌드나 외형의 유혹을 뿌리친 대신 본질에 집중했습니다. 누군가가 이미 했던 걸 반복하는 건 의미 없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무도 본 적 없는 걸 만드는 거야. 이 철학은 단순히 제품이 아닌 올버즈라는 브랜드 전체에 흐르는 정신이 되었습니다. 신발 하나를 완성하기 위해 수백 번의 수정을 거듭한 팀의 집요함은 결국 시장에서 친환경 패션이라는 독보적인 포지션으로 이어졌고, 그는 그렇게 자신만의 색을 지닌 브랜드를 완성해냈습니다. 여러분, 아이디어는 단지 출발선일 뿐입니다. 진짜 승부는 그 아이디어를 얼마나 반복하고 갈고 닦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다고요? 그건 어쩌면 한 번만 시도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반복은 때때로 지겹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는 세상에 없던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반복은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까요? 감사합니다.